안녕하세요. 성경 통독을 돕는 바이블 가이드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43장부터 45장까지입니다. 무엇이든 과정이 필요합니다. 용서와 화해는 더더욱 그렇습니다. 한순간에 이루어지는 법이 없습니다. 어느 한쪽이 화해할 준비가 되었다고 되는 것도 아닙니다. 양쪽이 다 준비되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시간이 필요하고 그 시점에 이르는 과정이 필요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바로 그 과정과 여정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끌어 가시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아버지 야곱은 요셉에 이어 베냐민마저 잃을 수 없다며 형제들이 이집트에 다시 가는 것을 허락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기근이 더 심해지고 식량이 다 떨어지자 이집트 방문이 불가피하게 되었습니다. 야곱은 베냐민을 잃으면 잃으리로다 하는 심정으로 형들의 손에 맡깁니다. 야곱은 아직까지 요셉을 잃은 트라우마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것이 분명합니다. 베냐민과 함께 요셉 앞에 이른 형들은 뜻밖의 환대를 받습니다. 요셉이 베푸는 파티에서 그들은 영문도 모르고 즐거운 시간을 보냅니다. 분위기가 참 좋은데 이쯤에 요셉이 자신의 정체를 밝혔어도 좋았을 텐데 요셉은 자신의 정체를 의도적으로 계속 숨깁니다. 형제들은 기분이 좋았을 것입니다. 이집트 총리에게서 받았던 오해도 해결되었고 억류되었던 시므온도 풀려났고 이제 베냐민과 함께 그리고 충분한 식량과 함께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는 일만 남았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또 한 번의 위기를 맞습니다. 요셉이 그들을 다시 한번 시험대에 올린 것입니다. 기분 좋게 고향으로 향하던 형들은 청천벽력 같은 일에 충격을 금치 못하고 두려움에 바들바들 떨며 다시 요셉 앞에 서게 됩니다. 요셉은 무슨 확인이 더 필요했던 것일까요? 형들이 20년 전의 일을 스스로 뉘우치는 것도 들었고 아버지가 살아계신다는 것도 확인했고 사랑하는 베냐민의 얼굴도 봤으면 충분한 것 같은데 요셉은 왜 다시 형들의 마음을 찔러보았던 것일까요? 창세기 44장 14절부터 유다가 자신의 이야기를 합니다. 유다가 누구입니까? 요셉을 이집트 노예로 팔았던 주동자였습니다. 요셉은 그 형이 자신 앞에서 변론하는 것을 듣게 된 것입니다. 이 발언에는 아버지에 대한 사랑, 과거 동생에게 저지른 만행에 대한 뉘우침, 그 책임을 지고자 하는 각오에 대한 진정성이 깊게 배어 있었습니다. 유다 형의 이야기를 듣고 있던 요셉은 복받치는 감정을 주체할 수 없어 눈물을 터뜨립니다. 그리고 자기가 바로 요셉이라는 사실을 형들에게 알립니다.
형들 입장에서는 평생 들어본 말 중에 가장 충격적인 말이 아니었을까요? 자신들이 노예로 팔아버린 동생이 고대근동 패권 국가의 총리가 되어 자신들의 눈앞에 서 있다는 현실이 믿겨지지 않았을 것입니다. 기쁨, 반가움, 충격, 죄책감, 염려와 같은 다양한 감정들이 소용돌이치며 그들을 휘감고 있을 때 요셉은 이런 말을 합니다. 창세기 45장 5절입니다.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요셉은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오묘한 섭리라는 것이 깨달아졌습니다. 한평생의 아픔과 상처로 각인될 수 있었던 그 사건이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재해석되자 슬픔도 분노도 미움도 그 모든 것이 한순간에 눈 녹듯 사라지는 것을 경험했을 것입니다. 고대근동 전역에 기근이 심했습니다. 그런데 그 땅에만 기근이 심했을까요? 야곱의 가정도 극심한 기근 중이었습니다. 그 땅에 시작된 기근은 7년이면 끝이 날 기근이지만 야곱의 가정은 20년 넘게 기근 중입니다. 관계가 다 말라 비틀어졌습니다. 형제들이 자기 동생을 돈 받고 노예로 판 그 일을 시작으로 야곱의 가정에 본격적인 기근이 시작된 것입니다. 아버지 야곱은 아들들을 더 이상 신뢰하지 않습니다. 가뭄에 논바닥이 갈라지듯 관계가 다 갈라져 있습니다. 수분을 머금은 촉촉함은 찾아볼 수가 없는 기근이 야곱의 가정에 거의 20년째 지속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야곱 가정의 지독한 기근이 그 땅에 임한 7년의 기근 안에서 점점 해결될 기미가 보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기근 속에서 이 가정의 기근을 다루고 계시는 것입니다. 물론 그것을 야곱도 요셉도 형들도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오래 묵혀놓은 도저히 손쓸 방법이 없는 자기 가정의 문제가 점점 해결되고 있다는 것을 전혀 모르고 있습니다. 우리 눈에 안 보인다고 해서 아무 일도 안 일어나고 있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모른다고 해서 아무 일이 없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십니다.